많은 SNS 인플루언서들이 활동하고 있는 가운데 요즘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인플루언서의 진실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화제입니다. 2020년 8월부터 SNS에 게시글을 올린 로지는 활발한 활동을 하며 개인 일상을 공유하는 등의 많은 게시글을 업로드해왔습니다. 꾸준한 SNS 활동으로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팔로워들이 자신의 사진에 댓글을 달면 그 댓글에 글을 남기는 등 팬과 활발한 소통을 하며 활동해왔습니다. 로지는 동양적이고 개성 있는 얼굴, 남다른 신체 비율로도 유명해져 인기를 끌었으며 각종 브랜드로부터 광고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3개월 만에 1만 명 가까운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를 보유하게 됐으며 현재 약 1만 2천 명의 팔로워를 모았습니다. 약 4개월간 활발한 소통을 하며 SNS 활동을 이어온 로지는 지난 12월 29일 D-1이라는 사진을 공개하며 드디어 내일 놀라지들 말라고 라는 게시글을 올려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이끌어냈습니다. 다음날 로지는 자신이 나온 기사 사진을 올리고 가상 인플루언서라는 해시태그를 함께 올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게시글을 본 많은 팬들은 헉 사람이 아닌 거예요? 가상 인물이었다고요. 매력적 페이스와 피부가 3D 같다고 생각했는데 정말이라서 놀랐네요. 보정법이 좀 특이하다고만 생각했는데 와 같은 놀람과 충격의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사이더스 스튜디오 X가 공개한 로지는 국내 최초로 소통이 가능한 버추얼 인플루언서입니다. 지난달 31일 사이더스 스튜디오 X 측은 로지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며 누구도 3D 가상 모델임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사실 가상 인플루언서라는 사실을 공개하기 전에도 많은 사람들이 3D 인물 같다, 그래픽 같은데 CG 같다 등의 의견과 반대로 일부러 메이크업을 저렇게 한 거다, 차별화를 둔 컨셉이다 등의 의견 또한 존재했습니다. 로지는 존재하는 사람이 아닌 가상으로 만들어진 인플루언서라는 사실을 공개하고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며 팔로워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이더스 스튜디오 X는 디지털 네이티브 Z세대가 열광하는 셀럽을 분석하여 회사가 보유한 3D 기술력으로 매력있는 동양적인 얼굴과 남다른 신체 비율을 표현해냈습니다. 기존의 완벽한 미인형 얼굴의 가상 모델은 이미 많이 있기 때문에 개성 있는 얼굴과 남다른 감성 표현력을 갖춘 캐릭터를 만드는 데 집중했다는 것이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사실 해외에서는 이미 유명한 가상인물이 많습니다. 팔로워 294만 이상을 보유한 릴 미켈라, 29만의 팔로워를 보유한 셀럽 뮤지션 버뮤다 등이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